뉴스에서 무역 이야기가 나올 때면 늘 등장하는 배경 화면이 있습니다. 항구를 채우고 있는 어마어마한 컨테이너들. 놀라지 마세요. 이 커다란 컨테이너는 약과라는 고수가 나타났습니다. 어디로 보내든 무엇을 보내든 육로, 해로, 하늘까지 육해공을 망라한 운송을 책임진다는 분 찾아가 보죠.
보기만 해도 중압감이 느껴지는 이 커다란 화물. 도대체 이걸 어디서 어떻게 운송하는 걸까요? 싣는 것도 문제, 외국으로 가져가는 것도 문제인 대형 화물. 그러나 이 까다로운 화물도 고수가 있다면 문 앞에서 문 앞까지 운송 완료!
안녕하세요. 복합운송 물류를 담당하고 있는 김규정입니다.
육해공을 망라한 복합운송의 고수 김규정 씨입니다. 인천의 한 물류보관 창고. 외국으로 운송할 화물을 점검하는 것으로 고수의 하루가 시작되는데요.
제가 주로 하는 업무는 복합운송이라고 해서 트럭을 이용한 육상운송, 배를 이용한 해상운송, 비행기를 이용한 항공운송, 이런 거를 복합적으로 하는 운송이고요.
생산업체에서 항구까지는 육로로, 외국으로 보내는 것은 배나 항공으로, 현지에 도착하면 다시 철도나 차를 이용해 목적지까지 가는 것이 복합운송인데요. 이 복잡한 과정을 다 누가 한다? 고수가 준비한다는 말씀. 그렇기에 운송 전부터 화물의 특성이나 크기, 무게까지 꼼꼼하게 알아야 목적지까지 가는 최적의 길을 찾을 수가 있답니다. 우와, 이 어마어마한 크기의 화물을 모두 고수가 담당한다는 말이잖아요.
일반 규격화된 컨테이너 사이즈고, 사실 저는 이런 데에 들어갈 수 없는 화물들을 운송하는 게 직업이고요.
바다에 우뚝 서서 돌아가는 풍력 발전기 날개, 거기에 헬리콥터도 운송한다고요? 바로 이런 특수 화물을 고수가 담당하고 있답니다. 특수 화물은 크기부터 남다르니 운송할 때도 조심해야 할 부분이 많을 것 같은데요.
주간 시간대에 운행이 되지 않고 그 야간에 운행을 해야 되는 조건이기도 하고, 호송 차량이 먼저 일정 구간 진행을 한 이후에 간선물들이 없다라고 판단이 됐을 때 이제 이 차량이 뒤따라서 움직이고, 그래서 생각보다 그 육-, 육상 운송하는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리고 조심스러운 작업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화물을 보내기 전 고수의 발걸음은 여기저기로 향하는데요. 그중 첫 번째 들르는 곳은 바로 차량 전문 운송업체. 생산 현장에서 항구까지 차량 운송을 점검하는 고수.
폭이 좀 큰 짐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짐들은 당연히 호송 차량 붙여서 진행을 하시고 야간에 운송을 하시겠지만,
해당되는 그 화물에 대해서는 저희 주요 관계기관들한테 협조 후, 뭐 협의 후 다 이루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 큰 어려움은 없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네. 항상 사고가 나면 일반 짐보다는 이런 짐들이 우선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아, 그렇죠. 예, 예.
네. 이건 좀 특별히 관리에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고,
매일 다니는 도로인데도 점검하고 또 해야 혹시 모를 사고를 예방할 수 있다는데요.
얘기하실 때마다 굉장히 꼼꼼하세요. 어떤 데는 이제 제가 생각지도 못한 것들, 이런 것들 이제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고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랄 때가 많습니다.
특수 화물이다 보니 적재부터 파손 문제까지도 예상하고 이에 대비해야 한다는 고수.
일반적인 화물의 운송보다 특수 화물의 같은 경우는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바로바로 임기응변식으로 조치할 수 있는 그런 시간적인 여유도 없고 그런 것들이 바로 비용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함께 일하시는 분들은 조금 피곤할 수 있는데 뭐 일어날 수 있는 경우의 수로 여러 가지 뭐 확인하고 체크하고 하는 게 오히려 안전한 운송 그리고 또 효율적인 운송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사실 질문을 가능하면 많이 하고 또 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일반 차량보다 훨씬 긴 트레일러라 회전이 많은 도로는 움직이기 어렵고요.
저기 신호등이 하나, 둘, 세 개, 안내판이 하나.
높이가 높은 화물의 경우 도로에 설치된 신호등을 건드릴 수 있어 사전에 미리 확인해야 한답니다.
큰 사이즈의 화물들이 도로를 야간에 운행하기 위해서 그 간선물들이 있는지를 사전에 확인을 좀 해보는 거고요. 이 길 같은 경우는 신호등 옆쪽으로 공간이 있어서 반대쪽에도 만약에 간선물들이 있다고 하는 경우는 원칙적으로는 지나갈 수 없고 이 길밖에 방법이 없다라고 판단이 있을 때는 뭐 안전 관리를 하시는 분들을 통해서 신호등을 좀 잠시 이렇게 반대편으로 꺾었다가 다시 원상복구를 시켜놓기, 그런 방식으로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차량이 움직일 도로 확인까지 마치고 나서야 사무실로 돌아가는 고수. 이른 아침부터 이리저리 움직였으니 이제 한숨 돌릴 수 있을까요?
이 제품은 일단 미국 핵발전소의 폐연료봉을 보관하는 용기를,
고수가 운송할 화물은 바로 무게만 해도 구십 톤에 달한다는 핵 폐연료봉 보관 용기. 안전하게 미국 핵발전소까지 보내야 한다는데요.
로로선이나 벌크선으로 진행해야 될 것 같은데, 파나마 운하가 계속해서 수위가 낮아가지고 여기서 지연되는 이슈가 발생을 해가지고.
타코마항이 있는 서부에서 하역을 진행을 하고 최종 사이트까지 입고하는 게 가장 최적의 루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항공 운송을 하는 방법을 생각해 봤습니다.
그러면 전세기에 대해서 따로 조사를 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여러 구간, 육상이나 해상이나 항공이나 철송 이런 것들을 어떻게 잘 연계를 하느냐, 이런 부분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고, 많은 회의를 통해서 여러 가지 의견을 들어서 가장 최선의 방법을 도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화물의 특성에 따라 운송 방법도 달라지고 운송하는 길도 달라지기에 일을 맡을 때마다 늘 새로운 길을 찾는답니다.
물류가 정말 많이 어려워요. 비용적으로도 그렇고 뭐 방식으로도 그렇고, 그래서 정말 어떠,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 모르는 이 특수화물 분야에서 항상 어, 최적의 솔루션을 제안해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이 분야에서 오랜 경력과 노하우를 갖고 있음에도 최고라는 생각보다는 늘 처음이라는 것처럼 준비하며 겸손한 마음으로 일을 진행하는 김규정 고수.
해외의 이 물류 선진국의 시스템에 비해서 우리나라가 조금은 주먹구구식이고 낙후돼 있는 것 또한 사실이고요. 저희 노력의 결과를 보여드릴 수 있으면 화주분에 대한 인식도 조금 변동, 변화가 될 수 있고, 새롭게 물류 일을 시작하려고 하는 사회 초년생들도 뭔가 도전해 볼 수 있는 직업 분야가 되지 않을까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복합운송 물류시장을 제패할 그날을 기대합니다.